밑에다가 곡괭이, 나무 곡괭이 넣고요.
네.
위에다가는 철을 넣어보시겠어요?
아, 그럼 철곡갱이가 만들어지는구나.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 처음 해야 될 거는 완성됐고, 이제 내려가 볼까요?
네.
여기 밑에 내려가서 제 옆에 이렇게 파세요. 똑같이. 계단식으로 내려갈 거예요. 계단식 아시죠?
네. 아, 제가 여기 팔게요, 그러면.
계단.
맨손으로 파나요?
아, 곡괭이로 캐야겠죠?
네.
맨손으로 돌 캐면 어떻게 되죠? 손이?
아파요.
네, 아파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깰 수는 있겠지만 느려요.
네. 어, 어, 저 곡괭이가 깨졌어요.
곡괭이 깨졌죠?
아, 그러면 아까 하나 더요?
그럼 하나 더 만들어 보세요.
네, 만들게요.
근데 하나 더 만드는데 이번에는 돌곡괭이를 만들어 보자고요.
돌곡괭이요?
네, 돌곡괭이 만드는 법 알 것 같아요?
돌곡괭이. 그거는 까먹네요. 네.
네, 일단 작업대 여기에 설치해 보세요. 아무 때나.
아, 네.
위에. 했죠?
설치했어요. 네.
그럼 작업대 우클릭 하시고 돌 곡괭이를 만들어 보시겠어요?
너무, 네. 우클릭 해서 돌곡괭이요? 제가 그럼 생각해볼게요.
네.
아까 전에 그걸 만들 때 막대기를 여기다, 막대기는 무조건 필요한 거잖아요.
우리
맞죠?
아, 그럼요.
주인님은요, 소심해서 한 번
곡괭이 만드는데 위에만 잡고 할 수 없잖아요?
네.
그거는
지면 꼭
아,
거의 뭐 홈이죠.
복수해야 하고.
제가 지금 틀리더라도 말하지 말아주세요, 지금. 제가 알아서 해볼게요.
네네. 네.
돌검 만들었어요, 선생님.
돌 곡괭이를 만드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돌곡괭이요? 네. <clears throat> 돌곡괭이. 돌곡괭이는 이렇게인가? <clears throat> 돌검이나 돌곡괭이랑 똑같은 거 아닌가? 아니, 돌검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니죠, 아니죠.
아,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완전 그 돌검은 무언가를 썰 때, 곡괭이는 무언가를 팔 때.
네. 썰 때? 아, 팔 때! 팔 때!
네.
맞아. 검으로 팔 수 없잖아. 아, 오케이. 그러면, 곡괭이의 모양을 생각하면 이렇게 하고 돌이 위에 있잖아. 반대인가? 곡괭이, 곡괭이, 아, 곡괭이!
네.
이렇게겠다.
괜찮아, 시간은 많아요. 언니 오늘 잠 많이 주무셨죠?
많이 잤어. 좀 생각해라. 봐, 곡괭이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힌트 한 번만 드릴까요?
아니요?
막대기는 두 개가 아, 네.
아니요, 괜찮아요. 제가 해볼게요.
피유님에게 18개월.
아, 선생님, 선생님, 저 돌갱이 만들었어요.
곡. 네. 아, 그 괭이는 농사할 때 하는 거고 지금 저희는 뭘 해야 된다고요?
아, 아, 곡괭이요. 곡괭이.
네네네.
그러면, 아, 곡괭이는, 이렇게, 아, 저 근데 선생님, 저 응용해가지고 돌갱이 만드는 방법도 알아냈어요.
곡괭이. 랑 곡괭이 다른 거예요? 네. 축하, 축하. 그럼 나중에 집 만들고 농사 한번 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저 돌곡괭이 만들었거든요.
좋아요. 네네. 아, 지금 밤이 너무 돼가지고 지금
어?
이상하다.
아무것도 안 보이죠?
롤에서는 곡괭이가
그게 바로 횃불이
네.
롱소드보다 더 세던데 둘이 공격력
없어서 그런 건데 점프하면서 위로 한번 올라와 보시겠어요?
어, 저 제작대 챙겨야 되는데.
올라가는 것도 똑같고.
아, 이제 나중에 또 내려오면 되잖아요. 저희 안 버릴 거예요, 여기.
아, 네, 네, 네.
여기요. 지금 화로 우클릭해서, 네, 거기다가 위에 놓고, 어?
어?
똑똑해요. 맞아요, 이거. 나무를 굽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뭐가 나올까요?
숯이요.
짜자잔. 네, 숯이 나와요. 그러면 숯을 하나 들어보세요.
네. 네.
피유님.
네.
자, 그걸로 횃불 한번 만들어 보시겠어요?
<clears throat>
짱 쉽죠? 횃불 만드는 법. 모양을 생각하세요, 모양.
네네. 횃불이요?
생각.
그, 나, 횟불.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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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횃불을 석탄만, 네네네. 불만 들고 다닐 수 없으니까 화상을 입지 않게 무엇인가를 꼽아야겠죠?
꼽아야 된다고요? 아, 혹시 거기다 나무 검을 꼽나요?
네네.
아, 제가 작대기가 없어가지고요.
나무검에, 네.
그러면은 제가 그거부터 다시 해볼까요?
네, 막대기요. 네네네.
막대기부터 만들어 볼게요.
막대기부터.
네.
네.
막대기부터.
그렇죠.
막대기.
이분 혹시 바보인가요?
자, 오픈 북 안 돼요.
아, 네. 어, 어!
막대기 모양이 일자죠.
어, 아! 선생님, 저 만들었어요. 4개나 만들었고요. 어! 됐어, 됐어. 어, 짜잔!
짜잔!
됐어.
짜잔, 짜잔.
불 안 나지?
완전 밝지?
어, 완전 밝다.
그리고 언니 곡괭이 만들었잖아, 돌곡괭이.
응, 응, 응.
근데 돌곡괭이랑 나무곡괭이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돌곡괭이는요, 선생님.
네.
뭐, 이렇게 광물 캐는데 좋고요. 그 다음에 돌곡괭이는 나무를 캐는데 좋아요.
네? 잘못 들었나? 아, 자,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그러니까, 돌곡괭이는요.
네. 그냥 제가 말씀드릴게요.
롤팀 연습도 포기하고
정리하세요.
네,
돌곡괭이는 나무곡괭이보다 더 내구도가 오래 가요.
개고생하는 서넹 보살이냐?
네.
더 빨리 캐지고 나무 다음에 돌이 좋고요. 돌 다음에 철이 좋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해요, 일단은. 자, 그러면은 이제 내려가 볼까요?
네. 나무 돌철이요.
돌곡괭이.
나무 돌철이요.
네, 나물돌철.
네.
이거는 그냥 생각 안 해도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
네.
선생님,
거죠?
맞아요, 맞아요.
피유는 원리를 이해하는 게 아니라 계속 될 때까지 찍어서 맞춰요.
네네.
이런 친구는 주입식 교육이 답입니다.
자, 점점 캐고.
여기 앞에 뭐가 있어요.
뭐가요?
짜잔. 이거. 뭐게요?
철이 있나 봐요.
네, 이거 철이에요. 한번 캐보세요.
어떻게 아셨나요?
그게 철이에요. 그건 제가 질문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아셨나요? 저는
네, 아, 여기 철이, 아니, 아, 그래요?
저는 몰랐는,
아니, 철이 여기 있어서 제가 그냥 언니한테 캐라고 한 거잖아요. 근데 저한테, 아, 네.
여기도 철 있어요, 두 개. 맞죠?
일단 이거
네.
혹시 저희를 답답하게
제가 빨리 캐서 드려볼게요.
네.
만들어서 죽일 셈인가요?
철부터는 이제 그 목탄이나 석탄으로 녹여야 돼요.
정말 너무하시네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화로를 설치하고 여기 자, 피유 언니한테 제가 철을 드릴게요.
철. 네.
철로 제가 아까 전에 쓰다만 나무 곡괭이 있죠. 나무 템으로 다 구울 수 있거든요. 화로에. 그래서 화로 우클릭 해보세요. 여기 설치해놨어요. 여기 벽에. 제가 보고 있는 시선. 밑에다가 곡괭이, 나무 곡괭이 넣고요.
네.
위에다가는 철을 넣어보시겠어요?
아, 그럼 철곡갱이가 만들어지는구나.
네?
잠시만요.
네.
너무 재밌는데 정설?
자, 위에다가 철을 놓으세요.
아, 네.
그럼 구워질 때까지 기다려요.
아, 네, 기다릴게요, 선생님.
출근 때문에 자야 되는데 열받아서 잠이 안 오네요.
네. 그러면은 짜자잔, 철이 나와요.
책임지세.
네, 선생님. 그럼 이 철개로 저 해볼게요.
네.
저 알아서 해볼게요, 한번.
네, 철곡갱이 만들어 보세요. 철을 녹여서.
네, 네. 철을 녹여서 철곡갱이 만들어 볼게요.
철은 3개를 녹여야 되는데 하나만 녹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아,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네.
철을 다 녹일게요.
네, 여기서 철곡갱이 만들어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철곡갱이 만들게요.
롤을 너무 열심히 했나 봐요. 제가.
네.
많은 지식이 저도 들어오고 있어요.
철곡갱이 만들었어요, 선생님.
네, 그러면은 이제 한번 캐볼까요? 저랑 같이.
철곡갱이 들고요.
이젠 철 좀 들어라. 네, 이젠 철 좀 들어라.
철.
들으시고요, 철.
네, 네, 네.
네, 작업대는 제가 챙길게요, 학생.
네. 선생님, 저 횃불 좀 주세요.
네.
네.
석탄 있지 않아요?
그럼 제가 만들어 볼게요. 다시.
네네네. 의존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무서워. 나 올라가서 할래. 무서워. 자, 숯을 만들려면은 녹여야 돼요.
네, 바로 이렇게. 네.
숯을 녹여야 돼.
아, 석탄 없으세요?
아, 네, 있어요.
숯은 이제 석탄이 없을 때 비상용으로 만드는 거고, 석탄이 있기 때문에 녹일 필요가 또 있나? 석탄을 또 녹이면은 그건 재가 되는 거죠. 재는 다시 불을 못 붙여요.
아, 네.
힘들어요.
그러면은 저 막대기 다시 만들도록 할게요.
메살로 유유.
네네.
네.
네.
우클릭해서 자, 여기서 횃불을 만들려면 이렇게 하고 석탄을 이렇게 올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석탄이 아니었나?
그거는 곡괭이인데.
아, 맞다. 그럼 횃불이 뭐였더라?
횃불은 횃불 모양 생각해보세요. 아주 아담하죠. 그렇게 키가 높을 필요가 있나?
아, 아니요? 아, 이렇게!
아, 이렇게?
그리고 석탄이 그렇게 있으면 곡괭이의 불이지, 그 완전 그 샹들리에잖아요. 그렇게 <laughs> 석탄이 있으면. 그냥 나뭇가지 위에 하나만, 불이 하나만 딱 있으면 되겠죠?
네. 아, 네, 선생님. 저 횃불 4개 만들었거든요.
그건 샹들리에였어요.
네, 저 좀 더 만들게요.
네네네.
저 많이 내려갈 거거든요.
아, 네네네.
네, 다이아몬드 캐러 가야 되니까 좀 많이 만들게요.
네네네네. 많이 만들어 놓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자, 이 정도면은 16개니까 괜찮겠지?
네. 멈추세요!
왜요?
잘하나요?
지금, listen.
재밌어요.
화산!
물소리가,
화산!
화산에 뭐가 있어요?
뭐였더라?
화산에 뭐가 있어요?
화산의 그거요.
그걸 믿냐?
용암이요.
네.
네.
용암이 지금 주변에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옆에 파든 위에 파든 밑에를 파든 어딘가에 있다는 거거든요.
부글부글? 네.
용암 소리 들린다는 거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프트를 좀 누르면서 좀 내려가세요.
아, 조심조심히.
근데 너무 빠르게 내려가면은 안 되니까 조심조심.
네. 네, 알겠습니다. 완료.
짜자잔, 여기 피유네 집.
아.